오늘은 사순절 29번째 날 이상적인 지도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눌 텐데, 욥기서 오늘 우리가 29장 읽었는데요. 29장부터 31장까지가 욥의 연설입니다. 그리고 이 연설은 사람들을 풍자하는 게 목적인데 왜 풍자하게 되었느냐? 우리가 오늘 29일째지만 27일째에 보면 이제 그 욥의 친구들이 잔인한 충고를 했잖아요. 근데 그 잔인한 충고의 내용이 뭐냐면 악인의 그 삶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사실 누구를 비꼬아요? 욥을 비꼬잖아요. 그러면서 이 뭐 악한 사람은 자녀가 죽고 뭐가 죽고 뭐가 죽고 막 이랬는데 그 모든 게 사실 욥에 대한 얘기란 말이죠. 그런데 오늘 욥이 풍자를 하면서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나를 그렇게 내가 악인의 결과를 맛볼 사람처럼 내 자녀가 죽고 내 재산을 잃고 내 건강을 상하고 내 집이 무너진 것을 악의 결과라고 얘기하지만 실질적인 내 삶을 돌아보면 나는 악한 사람은 아니었다 라고 이렇게 회상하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먼저 욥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받았던 복이 어떤 것이고 그리고 그 받은 복을 활용해서 사람들과 세상으로부터 어떤 존경을 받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묵상집에서는 7절부터 읽으라 그랬지만 우리가 1절부터 읽었는데 1절, 2절, 3절, 4절, 5절 이 내용을 보면 거기 등장하는 내용들이 다 등불이 내 머리에 비쳤고 그리고 바위는 기름을 내었고 뭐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런 등불 또 바위 이런 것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바위가 뭐 기름 시내를 냈다 이런 것도 다 윤택하고 번성하는 것에 대한 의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쭉 얘기를 하면서 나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하고 넉넉하게 살아온 삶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풍성하고 넉넉하고 복받은 삶으로만 끝났다. 그럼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7절부터 이어지는 내용은 뭐냐면 자신이 그 받은 복과 그 힘을 가지고 어떻게 살았는가. 고아를 돌보고 과부들을 돌보고 억울한 송사에 있는 사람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이렇게 자기는 살았다는 거예요. 욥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받았던 은혜와 축복의 삶이 있었고 그런 은혜와 축복의 삶으로만 끝난 게 아니라 그 은혜와 축복을 가지고 정의롭게 살았으며 가난한 사람들을 돌봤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내가 그동안 살아온 삶이 오늘 하루아침에 내가 이렇게 어려움에 있고 고난에 처했다 그래서 내 인생 전체가 악한 인생으로, 잘못된 인생으로 평가받을 수 있느냐라는 것을 풍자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축복은 사명이라는 거예요. 욥은 그걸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놀라운 축복이 있는데 이 축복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받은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이 사명을 가지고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억울한 자들을 돌보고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섬기고, 그래서 스스로 약간 과장되게 표현하지만 나는 세상에 대하여 거의 왕 같은 존재, 왕처럼 존경받던 존재다 라고 스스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 그만큼 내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축복을 나 혼자 먹고 나 혼자 배불리 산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고 돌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욥을 좋아했고 존경했어요. 그런데 그런 욥의 삶을 지금 친구들이 하루아침에 평가절하한다는 것, 욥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죠. 그런데 이 욥의 주장 속에서 자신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그 욥이 주장하는 모습은 결국은 오늘 제목이 말하는 것처럼 뭐냐? 이상적인 지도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지도자라는 표현을 오늘 묵상집이 써서 우리가 마음속에 우리하고는 아니 나는 지도자가 아니니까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지도자라는 표현보다 그래서 저는 좀 다른 표현을 쓰자면 리더라는 표현을 쓰고 싶어요. 사람들을 선도하고 한 발짝 앞서서 앞서가는 분들, 그런 분들을 리더라고 부르는데, 이상적인 리더, 저는 모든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의 영적인 리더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세상에서 뭘 해야 되는 거냐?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와 축복이 있으면 그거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신 게 아니고 축복은 사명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잘 먹고 잘 살게 하시는 것, 또는 남보다 조금 더 깨달음을 주시는 것, 남들보다 안 보이는 게 보이게 하시는 것, 이 모든 것을 왜 내게 허락하셨을까? 그것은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도우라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란 말이죠. 물질 축복 받으세요. 거부하지 마세요. 예수 믿는다고 가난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축복 받으세요. 받으셔서 사명 감당하세요. 섬기세요. 돌보시고요. 예, 공부하신 거예요. 지혜의 축복 받는 거예요. 우리 계속 여기서도 지혜의 축복 받으라고 그러잖아요. 받으세요. 받아서 어떻게 해요? 저는 배워서 남주랴 우리 속담이 있는데 남 주는 게 맞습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은 배워서 남주는 거예요. 요즘 뉴스만 틀면 지금 벌써 한 일주일째 아주 빠지지 않고 뉴스를 도배하는 것 중에 하나가 LH 사건이잖아요. 그분들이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직장 들어간 거 맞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남들 모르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 거예요. 왜? 사람들의 삶의 터전을 허락해주기 위해서 부동산을 개발하고 또 뭐 낙후된 데를 다시 개발하고 이런 역할을 하는 거 맞아요. 그게 중요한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그 일로 세상을 이롭게 해야 되고 가난하고 집 없는 사람들을 돌봐야 되는 사명인데 좋은 직장 돼서 월급 잘 받고 그 정보 이용해서 자기들 배불리라고 앉는 자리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를 사명은 감당 안 하니까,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비난받고 해서는 안 될 행동했다고 욕먹고 이제는 법적인 심판도 받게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축복과 은혜가 내게 허락되면 그것은 그냥 단순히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누리라고 허락되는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세상을 섬기고 돌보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믿는 사람들의 사명이에요. 욥은 그걸 잘 감당해낸 거죠. 열심히 자기가 과거에 부자였을 때, 과거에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을 때 욥은 그렇게 잘 섬겼습니다. 그래서 욥을 일컬어 큰 부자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뭐라고 불러요? 동방의 부자라고 부르지 않고 동방의 의인이었다라고 부른단 말이죠. 그냥 그가 사명 감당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면, 주변을 돌보는 사람이 아니었다면 욥을 호칭했을 때 욥은 동방의 큰 부자였다 이렇게 불러야 돼요. 그런데 요즘 우리들에게 내려진 욥에 대한 이미지는 뭐냐면 욥은 동방의 의인이었다 라는 표현입니다. 왜? 그의 삶이 물론 문학작품 속에 등장하는 인물이긴 하지만 그의 삶은 받은 것을 그가 하나님께 축복받고 은혜 받은 것을 자기 혼자 먹고 배불리는데 끝난 것이 아니라 그렇게 주변을 돌보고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지도자, 즉 이상적인 리더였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이유, 하나님의 성도로 살아가는 사명, 이게 뭐냐? 이 시대의 이상적인 영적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은요, 남들이 뭐라고 그러거나 말거나 인정을 하거나 안 하거나 나 혼자서는 뭐냐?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영적 리더예요.
여러분들 가끔 그런 거 안 하시나요? 저도 해외 살 때는 비행기 타는 일이 많잖아요. 그럼 비행기 타면 가끔씩 이 비행기가 기류를 잘못 만나면요, 비포장도로 달리는 시내버스보다 더 흔들려요. 얼마나 겁나는지 아십니까? 이게 땅에서 차가 흔들려도 겁나는데 하늘에서 비행기가 오르락내리락, 어떤 때는 갑자기 뚝 떨어지다 쑥 올라가다 난리가 아니에요. 그러면 그럴 때 사람들이 어휴 어휴 이렇게 소리를 내요. 놀래니까. 근데 저 혼자 여유 있게 딱 앉아서 그러죠. 걱정 마시오. 여러분들 안 죽습니다. 여기 누가 탔는데 뭐 그러고 말아요. 되게 뭐 저 스스로는 그냥 남들이 들으면 교만한 이야기인지 모르지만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걸 받은 것으로만 끝나냐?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특별한 존재로 세워서 구별해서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게 하셨으면 우리는 이제 영적 리더로서 세상을 섬기고 그리고 사람들을 돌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오늘 제목처럼 이상적인 리더, 이상적인 지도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크신 은혜 주셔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들이 받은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사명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시며 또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단비를 공급하시는 이유가 그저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받은 은혜로 세상을 섬기고 돌보며 믿지 않는 영혼들을 하나님 앞에 불러 구원받게 하는 이 귀한 사명 감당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음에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주신 축복이 그저 나 혼자 배부르다 먹고 사는 하찮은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존귀한 축복이 되어지도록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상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저들의 자녀들을 돌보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오늘도 은혜 가운데서 복된 하루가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든든히 서가는 교회를 향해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큰 그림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허락하셔서 우리들이 이제 39주년의 올해를 보내면서 내년 40주년이 되는 해에 가나안 땅을 밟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신앙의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